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안 보여.
근데 지금 궁금한 친구들이 많죠? 이 강아지는 뭐냐고요? <clears throat> 이 강아지는 바로 캐리가 캐리가 키우고 있는 강아지예요. 이 강아지 이름은 포메란이고요. 아니, 종류는 포메란이고요. 이름은 <clears throat> 하늘이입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인형을 한번 갖고 놀아볼 건데요.
으아.
한번 시작해볼까요? 아휴, 오늘 애들이 안 나와서 말썽이야. 안녕. 아, 안녕, 피카츄. 안녕. 근데 네 이름이 뭐였지? 아휴, 너 때문에 못 살겠다. 내 이름은 치아와잖아, 치아와.
어? 귀여워요?
치아와잖아, 이 바보야. 뭐? 말 심하게 하는 거 아니야? 그 이름 내가 알려주지. 하하. 난 명당당 코난 탐정이지. 친구를 괴롭히는 건 나빠.
잠자.
이 치아와야. 뭐? 이 코난은 못생긴 주제에. 그만 싸. 뭐? 그만 싸우자고? 도와줘, 아르통!
어?
띠용 띠용. 알통. 으라차차 알통의 근육 빵빵 뭐지. 치아와, 무슨 일이야? 어, 저기 피카츄가 계속 나를 괴롭혀. 피카츄, 무슨 일이야? 아니, 쟤가 나보고 바보 멍청이래잖아. 이름도 못 까먹고 아유 막 이러는데 어떡하라고. 아, 그래서 치아와? 그럼 네가 잘못했군. 그냥 끝났어. 그럼 난 이만 갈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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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다 너 때문이잖아. 내 누명 덮어씌울 건 바로 너야. 치아와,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이 유, 이걸 유, 요루전 여왕께 알려야겠어.
어? 어디? 아, 설마. 아이, 개구나. 걔 또 있었잖아.
치아와, 치아와 피카츄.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야?
음.
아니, 그 요루자 여왕님, 치아와가 저한테 바보 멍청이라고 놀려요. 뻥치고 빵, 뻥치는 거예요. 제가 먼저 제, 제가 먼저 난 저한테 돌렸다고 놀렸다고요. 누가 진심인지 알까? 나를 도와줘, 요루정.
응?
그래, 치아와, 너가 잘못했네.
아, 방금 같은 일이 나와.
너가 잘, 네가 잘못했으니까 그럼 한 달 동안 밖에 못 나와.
이것 봐, 방구 냄새.
네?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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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전 아무도 아무 짓도 안 했다고요. 아니, 넌 잘못했어. 명동도 코난에게도 싸우는 건 나쁘겠다고 말, 말, 마, 명동도 코난이 말하는데 넌 듣지도 않고 마구마구 싸웠잖아. 그러니까 너는 한 달 동안 갇혀 있어야 돼. 후이. 자, 인형극 잘 보셨나요? 그러면 캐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고 다음 시간, 아니, 캐리는 여기서 이만 끝내야겠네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친구들. 캐리, 캐리는 앞으로 쭉 이어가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러면 안녕.